맞아요. 요즘은요, 한 가지 일만 잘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성공하는 시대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마담토크에서는 김경화 작가님을 모셨는데요. 두 번째 저희가 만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 그동안, 그전에는 책이 출간되기 전에 저희가 만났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책이 나왔습니다. 자, 새벽 독서의 힘. 책이 지금 나오고 나서 많은 일들이 있으시죠?
네.
네, 어떤 큰 변화 한 가지 얘기해 주신다면?
좀 더 많이 바빠졌습니다.
네. <laughs> 더 많이 바빠지셨고, 또,
예. 그리고 주위의 시설 사람들도 대단하다고 어떻게 책 쓸 생각을 했느냐고 그렇게
맞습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공개도 되나요?
43살입니다.
<laughs> 네, 근데 43인데 지금 아이가 3명 있고, 최근에 이제 새로운 작가이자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잖아요.
<laughs> 3명. 예.
원래는 이제 책 쓰는 농부, 그래서 농사일도 하시면서 책도 쓰셨고, 이제 농사일도 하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시고, 근데 지금은 아까 저희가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요.
예.
10시에 주무셔서 3시 3시에 일어나신다고 합니다.
예,
이 책 제목이 새벽 독서의 힘이라서 더욱더 새벽에
예, 새벽에 근무해야 합니다.
네, 대단하시죠. 그러니까 제 그 주변에 다른 작가님도 그 산에서 펜션 운영하시면서 사시는 작가님도 새벽 2시, 3시에 일어나더라고요.
2시. 예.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니까 확실하게
확실하게 지금 그러니까 제가 계획한 것들을 많이 이룰 수가 있어요.
그죠.
하루하루 계획을.
그래서 지금 계속 하나하나씩 경험하시고, 네.
예. 해나가고.
최근에 제가 이제 카페를 통해서 필사도 많이 올려주시고 일상을 많이 올려주시는데 요즘 새로 시작한 일이 네, 요양보호사 시작하셨는데 나이가 젊으시잖아요.
요양보호사입니다. 예.
거기서 막내.
예, 맞습니다. 막내.
네, 그래서 지금 많은 경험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아까 얘기 들으니까 참 다양한 사건 사고도 있고 또 다양한 깨달음도 얻으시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근데 제가 제 주변만 하더라도 요양보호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나중에 인생 2막 준비도 그렇고, 그래서 그분들에게 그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요즘 느끼고 있는 것들을 한번 간단하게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요양보호사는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사랑이 아니고는 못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저희가 마지막에, 그러니까 죽기 전에 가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또 많은 메시지도 전달해 줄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혹시 한 가지 정도 뭔가 깨달은 그분들을 통해서 지혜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요즘에 저 백세 어르신이 화제인데, 그 어르신은 백세, 지금 올해는 102세.
100세. 네네. 101세. 네네.
예, 그 어르신이 가끔 가면서도 그렇게 하더라고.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가만히 지나가라고. 그냥 무심코 흘러가라고.
다 그대 가시라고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주시는데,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감정적인 반응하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그걸 좀 보였는가 봐요. 신입이라서 그 선생님들이 하는 말에 좀 대꾸하는 이런 것도 좀 보였는가.
네네네. 음,
그래서 어르신은 저를 보고 얘기는 안 하는데 저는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음, 음. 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두라.
예, 예.
이것 또한 지나가리. <laughs> 제가 맞아요.
그런 게
인생의 깨달음 중에 하나가 이것 또한 지나가리. 이것도 참 되게 큰 도움 됐거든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무심결에 남겨주는 메시지가 진짜 아직 그 삶을 살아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큰 지혜와 깨달음으로 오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은 제가 이제 핵심으로 요양보호사에 관심 많으셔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눌까 해요.
네.
요양보호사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고 어떤 일을 거쳐야 요양보호사가 될 수 있나요?
아, 저는 요양보호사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학원에서 운영하는 그 공부를 했습니다.
아, 필기시험.
예, 필기시험 책 교재가 한 이만큼 거의 두꺼운데
음, 네. 이게 학원을 통해서 하나요? 아니면 책만 사서 공부를 해도 할 수 있나요?
책만 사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근데 그걸 자체적으로 접수를 해야 되니까 시험 칠 때 그게 다 번거로우면 그냥 학원에 맡기는 게 편하죠.
네네. 네네. 뭐 학원 다니셨어요?
저는 학원 다녔습니다.
얼 기간은?
한 달 동안 하루 8시간씩, 예, 월요일부터 5일 동안, 예.
하루에 8시간씩 한 달 동안. 아, 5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달 동안. 그러면 그 수강료가 또 있지 않나요?
저는 한 45만 원인가.
45만 원을 내면 하루에 8시간?
예. 일반으로 했고, 그것도 국비도 있어요.
어, 아, 국비도 있고, 일반도 있고.
예, 일반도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볼 때는 국비는 제한이 많아요. 이런저런 나라에서 지원해 주니까.
네네네.
근데 일반은 좀 자유스럽고, 자기가 뭐 수업만 마치면 80%만 수업을 그 참여하면 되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럼 지역별로 시험 치는 장소는 있는 거죠?
예, 전국적으로 다 치는데 그 지역에서 그곳에 가서 해야 되죠.
아, 있고, 어, 가서 치고. 그럼 보통 뭐 3개월 한 번?
예.
6개월에 한 번?
아마 그 정도 코로나가 아니면은, 예, 코로나가 아니면은 조금 아마 그렇게 정기적으로 나갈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그게 변동이 많더라고요.
이번에 코로나여가지고 조금 일정이 변동됐었는데. 아, 네. 네네. 그 시험을 그럼 필기를 치고 몇 점 이상 받으면 통과해요?
필기를 치고 실습을 60점 이상.
60점.
예,
다른 보통 자격증 시험하고 비슷하네요.
예, 똑같습니다.
60점 이상 받고 그 통과되면 이제 실습.
예. 통과되면은 실습을 학원에서 또 실습을 시켜줍니다.
음, 네.
시설에 저는 원래는 5일씩 실습 가야 되는데 그것도 80% 참여하니까 4일 간 거죠.
음, 네. 네네. 네네.
시설에 4일, 제가 4일.
네. 8일 동안 실습을 거쳐서 이제 실습은 어쨌든 실습만 하면은 통과가 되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필기가 중요한 거네요.
예, 그렇죠.
아, 그렇게 해서 지금 계신 곳이 실습한 곳에 이제 취업을 하셔서 근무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도 좀 처음 들어봐가지고 자격증이 필요하다는 거. 그 이제 간병인도 맞죠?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 음, 그렇죠.
간병인도 이제는 자격증을 따야 간병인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젊으시니까 또 건강해야지 아무래도 저희가 많이 잘 돌볼 수 있잖아요. 바로 외약자분들이시니까 도움이 필요로 하신 분들이니까.
예, 예.
그래도 힘 잘 쓰세요?
힘 잘 씁니다. 너무 무식하게 힘써서 그게 좀 탈이지요.
네, 네. 네, 이거 지금 많은 일 하고 계세요.
아이들도 보면서 작가이자 책도 쓰면서 지금도 벌써 두 번째 책 준비 중이시잖아요.
예. 예.
두 번째는 또 독서를 넘어서 그죠?
그 필사를 합니다.
필사에 관한 책을 지금 쓰고 계십니다.
예.
계속해서 책도 쓰시고 이제 요양보호사도 하시고. 그래서 제가 요양보호사를 하면서도 일기처럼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느끼는 걸 계속 메모하라고 했더니 일상에다 올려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것도 또 하나의 책의 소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책의 소재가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일상을 남기다 보면 그 컨텐츠가 모여서 하나의 소재가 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이제 뭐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랜만에 뵀는데 살이 좀 빠지셨어요.
아, 3kg 빠졌습니다.
<laughs> 일 때문에 빠지신 건가요?
요양보호사하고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살도 빠지시고 좀 더 예뻐지셨어요.
예.
저 예전에 찍었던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그때랑 지금이랑 느낌도 굉장히 다르시고 그렇거든요. 아, 근데 또 요양보호사가 저는 뭐 주 5일 근무? 뭐 어떻게 근무하는지 몰랐는데 보니까 2, 3일?
뭐, 2, 3일에 한 번씩, 많으면 4일까지 가는데, 보통 2, 3일에 한 번씩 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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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 3일 일하고 하루 쉬고.
예, 쉬더라고요. 또 어떤 때는 이틀 연달아 쉴 때도 있어요.
아, 이틀 연달아 쉴 때도 있고.
예.
그 좀 시간적으로도 조금 더 직장인보단 자유롭네요.
시간적으로는, 그렇죠. 직장인 5일 동안 일하려면은, 그게 좀 몸이 좀 체력이 딸릴 수가 있는데, 한 2, 3일에 힘들다 할 때 딱 쉬어주니까 그게 딱 좋더라고요.
네, 네. 그쵸. 그럼 또 그때는 원고도 쓰시고, 또 개인적인 일도 보시고.
예. 예. 그렇죠.
책을 쓴 작가니까 그 요양시설에서도 작가라고 하니까 놀라지 않던가요?
예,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책 쓴 사람이 이렇게 있냐고 그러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고 어떻게 책을 써가지고 일하러 왔냐고.
<gasps> 대표님께서, 아, 네네. 네네. 와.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책도 좀,
책을 다 돌렸습니다.
<gasps> 책을 다 돌려주시고, 아, 너무 좋은 일 하셨어요.
예.
진짜.
어떤 분들은 감사해서 또 구매해 주시고.
구매도 해주시고, 맞아요.
예.
이 새벽 독서의 힘이라는 책 자체가 여기 부제처럼 하루를 두 배로 사는 새벽 시간 활용법이 또 담겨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2021년도가 됐고, 우리가 또 새해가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일찍 일어나기, 독서하기, 뭐 다 모든 게 지금 아우르는 책이잖아요.
예. 일찍 일어나기 독서. 예.
그래서 우리 작가님의 노하우도 많이 담겨 있고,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구매도 해주시고, 요즘에 또 인스타랑 블로그도 엄청 활발하게 하셔가지고 엄청 인기 많으세요. <laughs> 그래서 김경화 작가님이라고 치면 나오나요? 블로그도 인스타든?
하면서 좀 더 기다려봐야 된다고 이런 문자가 왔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보셔가지고 우리 또 작가님이 여러분들이 보지 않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내용들의 좋은 문구라든지 깨달음을 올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엄청 인스타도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인기 엄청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아마 남들이 보지 않는 책, 남들이 보지 않는 글들을 우리 작가님이 필사하는 걸 통해서 보신다면 아마 인생이 관점도 많이 달라지시고 인생의 많은 노하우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양보호사를 이제 계속 경력을 지금 쌓고 계시는 거잖아요. 경력을 쌓으면은 또 뭐 봉급도 올라가겠지만 또 많은 다른 조건들이 생기죠.
예. 경력을 쌓으면은 일자리 찾기가 너무 쉽습니다.
아, 일자리 찾기도 쉽고 요새는 막 그 기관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음. 예, 요양시설이 많으니까, 자체가 많으니까, 경력자는 다 선호하더라고요.
네네. 제가 생각해도 나중에 요양보호사 하시는 분들도 동기부여도 해주시고 그런 분들에게 좀 멘탈 관리도 해주시고 이런 쪽으로 좀 강사 이런 쪽으로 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이제 나중에 경력을 쌓고 그 관한 책을 또 한 권 써야죠.
음.
<laughs> 예, 그러면은 조금 인정 안 받겠습니까?
네네. 음. 네, 맞아요. 요즘은요, 한 가지 일만 잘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진짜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성공하는 시대고, 그렇다 보니까 SNS 이런 것도 다 하시면서, 글도 쓰시면서, 책도 당연히 집필하시고, 책도 계속 출간하시고, 거기에 요양보호사 일도 하시면서, 또 거기서 느끼는 것도 또 글화되면서, 그러니까 관점을 많이 바꾸셔야 됩니다.
예.
요즘에는 한 가지만 잘해서 성공 못하고요. 다양하게 많은 거를 다 한다고 생각하시고, 젊으신데, 젊을 때 맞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야 됩니다. 도사님이 흰 머리카락이 날리기 전에 머리카락이 많을 때, 가락이 많을 때 즐기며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laughs> 맞아요. 머리카락이 하루라도 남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되는 거 담대하게 해나가면서 해야지 결과라는 걸 만들어내면서 젊을 때 다 이제 모든 걸 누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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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정말 감동적으로 보고 있는 책 있으시죠?
예.
우리 작가님이 진짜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책들을 필사하고 계신데 그 중에 한 권을 추천해 주신다면?
행복하다고 외쳐라.
아, 진짜 그 표지 자체도 이렇게 딱 만세하면서 맞죠?
예. 어깨를 딱 벌리고 그 하는 표정이 너무 저 표지 자체가 예.
맞아요. 행복하다고 외쳐라. 그 제목도 진짜 멋진데 그 내용이.
아, 내용이 너무 가슴이 와닿아가지고 쓸 때마다 행복해서 안 쓰면은 그거 안 쓰면은 행복해서 허전하고 그래가지고 예.
네네. 네. 네. 맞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뭔가 삶에 좀 충만한 깨달음이 있어야 하루하루 살아갈 때 더 행복하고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는데 그 행복하다고 외쳐라 올려주시는 이제 글들 봤는데 저도 애기 보면서 막 바쁘잖아요.
예.
근데 책을 이렇게 들고 있을 수 없을 때는 인터넷으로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되니까 보면 그 진짜 한 꼭지 한 꼭지 올려주실 때마다 그 글 보면서 굉장히 동기부여 받고 있어요. 제 인스타에서도 제가 눈물 나는 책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어떤 눈물 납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가슴이 벅차고.
그 책이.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책을 할 때 읽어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이거. 행복해가지고 어떨 때는 도사님한테도 막 카톡도 보내고 막 너무 행복하고 추천해 주셔서 고맙다고.
<laughs> 맞아요. 지금 이제 우리 작가님이 또 이제 스승님이자 멘토로 이제 삼고 있는 김도사님 님께서 또 그런 150억 부자죠.
예. 예. 김도사님.
그 부자분께서 <laughs> 추천해 주시는 책들을 읽고,
추천해 주신 책 읽고 행복해서 주체할 수가 없어가지고 막 밤에, 어떨 때는 밤에 늦었는데도 카톡 보냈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새벽에 일어나다 보니 새벽에 보낼 때도 있고, 막
네, 네, 네.
읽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평소에 우리가 도서관이라든지 서점에서 볼 수 있는 책들이 아니에요.
예. 예, 잘 없으니까 그 읽으면서 많은 사람 공유하면서 행복해하면 얼마나 좋겠나 이게 간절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 마음으로 이 바쁜 시간도 쪼개셔갖고 남겨주시는 건데, 여러분들이 진짜 인생에 하루에 하나씩 깨달음만 얻으시면서 살아가신다면 인생의 관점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무의미하게 그냥 생각 없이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런 삶이 아니라 그냥 출근하고 퇴근하더라도 내 인생에 뭔가 깨달음이 있고 적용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면 진짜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작가님처럼 정말 많은 일을 하고 계시고 저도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고 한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우리처럼 행복한 이런 에너지를 느끼고 싶다면 우리 작가님이 추천해주시는 책, 글, 네, 매일매일 우리 행복하다고 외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라고 외쳐라. 예,
그래서 앞으로도 필사책도 나오니까 기대되고요.
맞습니다.
또 나중에 요양보호사, 지금 이제 그 초보로서 지금 막 다양한 경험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 경험담을 또 초보 입장에서 많이 써주시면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요양보호사가 되고 싶다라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조언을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고 싶으세요?
요양보호사 신입으로 하려면은 무조건 선배들이 뜻을 따라야 됩니다.
어쨌든 선배님들이 다 겪어서 그 위치에 있는 거니까.
예, 겪어서 자기들이 노하우가 있고 어르신들을 다루는 요령이 있어요.
맞아요.
우리 신입들은 무조건 생으로 하려고 하니까 많이 힘든데 스님들은 그 요령이 있으니까 요령을 하니까 덜 힘듭니다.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그게 한 몇 개월 정도, 3개월, 최소 3개월 정도는 무조건 선배님이 시키는 대로.
한 3개월 지나면 최소한 3개월은 예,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맞습니다. 왜냐면 선배님들은 그 과정을 다 거쳐서 현재 계신 분들이고, 또 어르신분들이 거의 이제 아기처럼 다뤄야 되잖아요. 조심히 다뤄드려야 되고.
예, 그렇죠. 조심히 다뤄야 되고 또 아기는 이게 좀 애기들이 수분이 좀 많으니까 넘어져도 그렇게 안 다치는데 어르신들은 예, 다 뼈가구밖에 없어가지고 넘어졌다 하면은 그냥 다 예, 낙상 사고 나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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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낙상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뭐 대화를 하고 얘기를 들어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네, 잘 먹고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케어도 해드려야 되고 안전을 제일 중요시해야 되니까 초보들은 또 뭐 힘 세고 막 한다고 해서 그쵸, 노하우가 필요하죠.
제일 안전이 최고예요. 아, 힘으로 해가지고 될 게 아니더라고. 노하우, 예.
그러니까 선배님들 말을 무조건 충성해야 되는데 충성하고 계시나요?
무조건 들어야 돼요.
<laughs> 선배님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어떨 때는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을 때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도 참고 잘 견딥니다.
네, 어느 직장 가나 다 마찬가지니까 여기서 또 뭔가 깨달음을 얻으시고 삶의 지혜를 발견하신다면 이게 이 시기가 지났을 때 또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계실 거고, 제가 우리 김경화 작가님 굉장히 또 긍정적이세요.
예.
제가 느낄 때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잘 되실 수밖에 없고 더 잘 되실 거고 아마 여러분들도 작가님 통해서 많은 지혜와 깨달음 얻으시고 행복한 삶을 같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앞으로 어떻게 이제 행보를 나아갈지 이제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작가로서 삶을 살아야죠. 이제는 책도 나왔고 하니까 작가의 타이틀도 달았고 <laughs> 뭐 책을 쓰면서 또 다른 분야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자격증도 좀 따보고 코칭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작가님처럼 모든 삶을 경험조차가 나의 컨텐츠화가 될 수 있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오늘 하루하루도 여러분 열심히 살아주시고요. 또 작가님이 추천해주신 책도 많이 봐주시고 이제 21년도는 정말 하루를 두 배로 사는 새벽 시간을 보내고 싶다 이런 새벽 독서의 힘도 읽으셔서 동기부여 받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더 즐거운 21년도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만날 수 있겠죠? 네, 오늘 하루도 우리 즐거웠습니다.
네. 네.
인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시죠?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예.
하나, 둘, 셋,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